아란아 맛있어?
마냥 웃을 수가 없다.
맛있으면 언니도 한 입만.
귀여워.
많이 울었니?
나 코 만져보고 싶어.
아, 이모들이 굉장히 귀찮은 스타일이다. 아란이를 귀찮게 하네.
야, 아란이.
학교 생활 어때?
우리 지금 이제 대학교 수시 다 넣고 거의 놀고 있지 지금.
대학, 대학 어디로 넣었는데?
간호학과. 간호사 하려고.
나는 그냥 다 간호로 넣었어.
다 간호학과네.
부럽겠다.
자동차.
오.
자동차?
자동차 설비.
좋지.
근데 넌 자동차 가면은 나중에 꿈 뭘로 할 거야?
나 뭐...
먹는데?
그 뭐였더라?
카트라이더?
아니 아니.
카레 있어?
아니 아니.
카레 있어?
아니 아니.
레이싱걸.
뭐 레이싱걸이야?
자동차 파는 거 있잖아.
뒤로 기대.
음, 아 뭔지 알 것 같아. 그 약간 자동 자동차 약간 아 뭐라 하지 그거?
판매원이라고 이제
밥약 그런 거.
응. 오고 뒤로 기대, 뒤로 기대, 뒤로 기대.
뽀뽀해줄까?
그 아란이가 너무 그냥.
나도 흔들려.
나도 흔들려.
아니 여기 세 명은 각자 대학교 얘기하는데 얘 혼자서 육아하고 있어 지금. 혼자 엄마의 각박한 인생을 살고 있다고.
저 대화가 이어지질 못해. 아기가 있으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애 있는 엄마들은 애 있는 엄마들끼리 만나는 거거든요.
맞아요.
나한테 말차기 해 근데.
괴로워. 아 아니 아니.
근데 예원아, 너는 그러면은 아란이 낳은 거 후회 안 해?
손 압수.
후회 안 해?
어, 후회는 안 하는데 힘들어.
뭐가 힘들어?
신생아 때도 힘들고 신생아 때 두 시간에 한 번씩 깨서 잠도 못 자고 밥도 줘야 되고 일단 친구들 못 만나고.
음,
그치, 그게 많이 힘들겠다 너도.
아, 나는 처음에 반대였어.
나도 반대였어.
나도 반대. 나도.
어머 어머. 이거 봐.
야, 아란이는 잘못 없어.
진짜 솔직하게 낳을 거야 라고 물어본 것 같아요.
음.
솔직히 고딩들이 이제 애기들 키우기도 힘들기도 하고 스무 살도 다 못 지내고 성인도 안 됐는데 뭔가 조금 청춘이 아깝다 할까? 그런 게 좀 있었어요.
약간 티비에서 보던 일을 이거 이제 제 친구가 겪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시간 지나고 나면 좀 슬플 것 같아가지고 좀 걱정이 많이 됐어요.
음, 친구들도 안 믿겨지는 거지.
다 아는데 예원 씨만 몰랐네.
음.
네. 야, 오늘이 진짜 리얼 현실 대비가 확실하게 되는 장면이 나오는구나.
일로 와. 아, 소파에 딱 묻혔다. 일로 와. 졸린 것 같은데?
나도 졸려. 그래. 아란이는 이제 그냥
이제 삶이 너무 달라진 게 체감이 되겠다. 뭐 이렇게 격차가 벌어지기 시작하니까.
이모가 원래 귀여운 남자를 좋아해. 알지?
순간 묘했어요.
교복을 입고 소파에 앉아있는 친구들을 아이를 안고 바라보니까 아, 내가 고등학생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에이.
그만. 그만, 그만. 응, 그만.
아란이가 잠투정이 좀 심한가 봐요.
심해요.
백 일 지나면 순해지고 그러던데.
네, 맞. 있어, 울지 마.
아, 그래도 목욕은 좋아하네.
네, 씻자, 빨리 씻자.
혼자 목욕을 잘 시키네.
그러게.
어려운 건데. 아우, 이제, 이제 자네.
어이구, 어이구,
아휴,
귀여워.
잔다.
피곤했나 봐요.
저도 제가 안쓰러워요.
음.
다른 친구들은 다 학교 가거나 다른 막 만날 친구도 있고 그런데 저는 혼자 애기만 보고 혼자 있으니까 너무 힘들어요.
그치.
음.